오늘은 크레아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운동을 할 때, 웨이트를 할 때 10개를 할 것을 11개, 12개 할 수 있게 해주는 보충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동만 하고 산다면 운동할 때 에너지를 온전하게 쏟을 수 있는데 직장 생활을 하고 일상생활을 하고 그러면 운동에 온전히 에너지를 쓸 수가 없습니다. 퇴근하면 너무 피곤하죠. 웨이트 근육 운동은 충분한 자극을 줘서 근육에 손상이 가고 그게 회복되는 과정에서 근육이 늘어나는데 저 같은 직장인들은 운동을 할 때 근육이 찢어지기는커녕 약간 달아올랐다, 이때쯤 아, 개피곤한데, 이러한 상황이 됩니다. 이 때문에 에너지를 좀 더 밀어 넣어줘서 근육에 충분한 자극이 갈 때까지 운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보충제들을 부스터라고 부릅니다. 카페인과 양대산맥으로 효과가 입증된 것이 크레아틴입니다. 개인적으로 카페인 민감성 체질이라 카페인을 제외한 보충제들을 많이 먹는데 크레아틴은 저 같은 분들에게 필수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운동할 때 몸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를 생각해 봅시다. 처음에 몸에서 ATP라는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ATP는 에너지 화폐로도 불리는데 그냥 우리 몸이 다른 것도 많이 이용하면 좋은데 이것밖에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고 다 ATP로 전환해야 합니다. ATP는 몸의 쥐똥만큼밖에 존재하지 않아서 순식간에 사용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재활용이 됩니다. 재활용할 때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음식을 먹고 이것을 충전을 합니다. ATP가 ADP가 되고 에너지 넣어주면 ATP가 다시 ATP가 되고 중요한 건 아닙니다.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은 우리 몸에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해당 과정, TCA 사이클, 전자전달계. 음식을 먹고 여기에서 에너지를 잘 뽑아 ATP로 만들고 근육 속에 글리코겐과 같은 형태로 저장이 됩니다. 에너지 저장 수단이죠. 해당 과정 TCA 사이클, 전자전달계에서 에너지 뽑은 이 과정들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에너지를 폭발적으로 쓰고 잠시 쉬고 다시 운동하고 이때마다 에너지 보충이 돼야 하지만 쉽진 않습니다. 그래프를 보면 ATP를 쓰고 크레아틴을 쓰고 글리코겐 쓰고 그 다음에 몸속의 지방들을 분해해서 과정을 쭉 거친 다음에 에너지가 되는데 앞에 ATP, 크레아틴, 글리코겐 이렇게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이 에너지가 사용되는 시간이 몇 분이 되지 않고 몇 초 단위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늘려줄 수 있는 것은 크레아틴하고 지방밖에 없습니다. 지방 축적은 매우 쉬운 일이죠. 크레아틴은 몸속에서 합성이 당연히 됩니다만 그 양이 매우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섭취해줘야 하는데 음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운동할 때 에너지로 사용되기 때문에 뒤에 유산소 에너지 생성 방법들이 발휘되기 전까지 꽤나 많은 에너지들을 매우 빠르게 공급해줍니다. 크레아틴도 몸에 축적돼서 인산 크레아틴이 돼 있어야만 가능한 부분인지라 지금 당장 크레아틴을 먹는다고 5분 뒤에 몸에 착착 쌓여서 도움이 되는 그런 물질이 아닙니다. 일종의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할 수 있죠. 보조 배터리도 충전이 돼 있어야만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미리 드셔서 몸속에 축적을 하고 그걸로 에너지를 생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운동 전에 꼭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운동 전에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미리미리 영양제 같은 개념으로 드셔주셔야 축적이 되고 그게 에너지로 사용이 됩니다. 일반적인 권장량은 5에서 7g이 추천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 용량은 5g이 제일 좋은 듯 합니다. 크레아틴 로딩이라는 방식도 있습니다. 단기간 동안 많은 양의 크레아틴을 먹어서 몸에 축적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하루 20g을 나눠서 섭취하게 됩니다. 이 방식은 운동대회를 출전하시는 전문 선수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식입니다. 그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은 이렇게 많은 양의 크레아틴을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운동 선수분들은 이 많은 양의 크레아틴을 흡수하고 사용할 수 있지만 일반인 분들은 흡수도 못하고 오히려 신장에 부담만 가기 때문에 크레아틴 로딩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크레아틴은 앞서 설명드린 바 꼭 운동 전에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운동 부스터의 대명사인 카페인의 경우 운동 전에 드셔야 효과가 있습니다. 저희가 작업을 할 때 커피를 마시고 각성하는 것처럼 운동하기 전에 커피를 드시는 것도 똑같은 효과를 위해서입니다. 운동에 좀 더 집중하고 자극을 많이 느껴 효율을 극대화하며 덜 지치게 합니다. 문제는 카페인과 크레아틴은 동시에 섭취하면 크레아틴의 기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카페인은 꼭 운동 전에 드시고 크레아틴은 운동과 별개로 드셔야 합니다. 크레아틴은 식사와 함께 섭취했을 때 몸의 흡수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 크레아틴을 섭취하시고 운동 전에 카페인을 섭취하는 식으로 구분해서 드신다면 크레아틴과 카페인의 효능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크레아틴은 우리 몸속 골격근, 근육의 90% 이상 존재합니다. 어찌 보면 근육에만 집중적으로 존재하는 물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크레아틴을 보충제로 추가적으로 섭취해주면 이게 당연하게도 원래 근육 내에 존재하는 물질이라 근육으로 많이 전송해주게 됩니다. 근육 내부에 원래는 적당량만 계속 일정하게 존재했던 크레아틴의 양이 늘어나면 우리가 운동할 때 폭발적으로 에너지를 잘 사용할 수 있겠죠. 크레아틴이 근육 내부로 많이 들어와 물질의 개수가 증가하게 되면 삼투가 걸릴 수 있습니다. 계속 일정했던 근육 내부 모든 물질의 개수가 늘어나서 농도를 맞추기 위해 물이 근육 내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때문에 크레아틴을 섭취하게 되면 체중이 늘어나게 되는데 체성분 분석을 통해 확인한 결과 다행히도 크레아틴 때문에 지방이 늘어나진 않고 수분량이 증가하는 것으로 보아 이러한 메커니즘이 활발하게 작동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레아틴을 처음 시작한다면 손발이 붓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몸이 붓는 것도 체수분량이 증가하는 것이라 메커니즘이 같습니다. 크레아틴의 이러한 성질 때문에 보디빌딩을 하시거나 바디 프로필을 찍으실 때 운동량을 증가시키기 위해 크레아틴을 드셔서 중간 단계일 때는 근육량이 증가하고 에너지가 넘치지만 정말 평가를 받기 위한 날이 다가오고 있다면 크레아틴의 양을 줄이시거나 중단하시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Definition이라고 하는 근육의 선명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지방이 주된 요인인지라 체지방률을 낮추는데 주로 초점을 맞추지만 마지막에는 수분도 포함되기 때문에 물살처럼 포동포동한 근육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또한 크레아틴은 근육으로 이동하면서 생각보다 많은 양의 물을 끌어들입니다. 크레아틴을 드시면서 많은 수분 보충을 해주어야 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안 해주신다면 탈수가 올 수 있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보디빌딩 대회나 촬영 때문에 수분을 조절하시는데 크레아틴을 드신다면 근육으로 수분은 가버렸고 뇌와 간, 심장에서 써야 하는 수분들이 부족해지면서 혈액이 끈적해지고 탈수가 와서 굉장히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도의 간접 체험은 크레아틴을 먹고 두통이 생기는 경우 자신이 수분 보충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걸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크레아틴을 먹으면 두통이 정말 쉽게 오는데 수분 부족으로 인하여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안전한 물질이기 때문에 신장이 괜찮은 성인분들은 안전하게 드실 수 있지만 크레아틴을 드시는 많은 분들이 운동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 이 부분은 꼭 주의하셨으면 합니다. 크레아틴은 대부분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지만 원래 신장에서 처리가 되는 물질인지라 신장에 부담이 갈 수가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안 좋은 분들은 당연히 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술을 드시고 난 후에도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술을 분해하는 과정이 가수분해 과정인지라 물을 사용하여 분해합니다. 크레아틴은 물을 잡아서 근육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탈수를 일으키는 최악의 상성입니다. 또한 지나치게 피곤하거나 갑자기 몸이 붓는다던가 이럴 때는 간간히 중단하시면서 섭취하신다면 신장의 부담을 최소화하면서 드실 수 있습니다. 보충제는 매일 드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최적의 컨디션에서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간간히 자신의 컨디션을 보고 중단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크레아틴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때 간접적으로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며 근생성에 도움을 주는 측면이 가장 강하지만 이외에도 직접적으로 근생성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단기적이든 장기적이든 드시는 것은 근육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예전에는 휴지기를 가지는 것이 정설이었으나 하루 5g 정도면 굳이 휴지기를 가지지 않고 드셔도 괜찮습니다. 이러한 측면으로 크레아틴은 신장 기능 괜찮다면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1순위로 추천되는 보충제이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